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연발화 방지법으로 틀린 것은, 자, 자연발화의 방지법은 그냥 모두 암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통풍을 잘 시켜주고, 그다음 열의 축적을 방지시켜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열의 축적을 방지시켜줘야 됩니다. 그다음 주위 온도를 낮추는 것도 자연발화를 방지시켜주겠죠. 마지막으로 습도를 낮게 유지시킨다. 요거 되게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왜냐면은 이 자연발화 방지법은 정전기 방지법이랑 다르거든요. 자, 문제에서 정전기 방지법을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정전기를 방지시키기 위해서는 습도, 습도를 높게 유지시켜줘야 되는데 반대로 자연발화 방지법에서는 습도를 낮게 유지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습도를 낮게 유지시켜줘야 열이 축적되는 것이 적어지고 습도가 높을수록 열이 축적되기가 쉬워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틀린 것은 습도를 높게 유지할 것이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습도를 높게 유지했을 때 감소하는 것은 정전기지 자연발화가 방지되는 것이 아닙니다.